안녕하세요. 3월 22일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속회공과 12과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찬송하시고 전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천광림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육부에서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부흥하는 2024년도가 되게 하시며 전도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셔서 매주 등록 신자가 있게 하시고 잘 양육하고 또한 속회로 인도되어 주님의 귀한 일꾼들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성도님들의 사업장을 지켜주셔야겠습니다.
남다른 지혜를 주셔서 경영에 있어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든든히 세워가는 사업장 되게 하옵소서.
아멘.
병원에서 수술 전후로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가녀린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주님, 계신 곳에서 긍휼의 마음으로 치료의 광선을 비추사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속회 예배로 모이는 곳곳마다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어 전하여 주시는 말씀이 아멘으로 받아들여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레미야 50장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타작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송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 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아멘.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예루살렘 침략을 하나님이 하신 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외쳤던 선지자입니다. 바벨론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도구에 불과했지만 그것을 알지 못했던 그들은 스스로 힘이 강하다며 교만해졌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바벨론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바벨론이 심판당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 잔혹했기 때문입니다. 남왕국 유다를 향해 나의 소유라고 부르신 하나님은 유다를 침략하고 착취한 바벨론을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타작하는 날에는 송아지가 마음껏 곡식을 먹을 수 있기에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타작하는 날에 뛰어다니는 송아지처럼 바벨론은 유다를 노략질하며 즐거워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 즐거워한 만큼 수치와 치욕을 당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땅을 메마르고 황량한 죽음의 사막이 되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 유다를 치도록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잔혹하게 대한 그들에 대해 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자신의 힘만 믿고 약한 사람들을 업신여기며 핍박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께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수많은 화살을 쏘며 고함을 치고 요새와 성벽을 처참히 무너뜨렸습니다. 강력한 무력으로 남왕국 유다를 점령하고 정복하면서 자신들의 힘으로 이룬 것이라 착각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할 대로 교만해져 하나님을 조롱하는 죄까지 범한 바벨론이 유다에게 한 일을 그대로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땅에 씨 뿌리는 사람도 추수하는 사람도 모두 끊겨 거주할 수 없도록 철저히 파멸시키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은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엘리 제사장과 사울왕도 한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지만 하나님을 잊고 교만해지자 비참하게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의 죄를 행하면 쓰임받는 자리에서 쫓겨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벨론은 BC 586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한 후 50년도 지나지 않은 BC 539년 바사 왕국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하나님은 크신 권능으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자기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어 나라와 민족과 성전을 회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제국을 통해 남왕국 유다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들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언제나 자기 백성을 구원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은 자기 곁을 떠난 백성을 돌아오게 하시려고 바벨론과 같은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도 고난받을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비난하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생각지 못한 핍박에 고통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자기 백성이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회개하고 돌아갈 때 하나님은 돌아온 자녀를 기뻐하시며 하나님은 은혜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말씀 행하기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기 백성을 늘 품에 안아 회복시켜 주십니다. 삶의 고난을 통해 깨달은 은혜를 나누어 봅시다. 이 시간은 우리 교회 중보의 기도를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일 예배 1000명 출석과 교육부가 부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민숙 권사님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우리 신희열 권사님 남편의 무릎이 완치될 수 있도록, 박원주 집사님 어머니, 우리 강정희 권사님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박재현 이하율 어린이 학교에서 부회장이 되었는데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주셔서 잘 감당해 달라고 여러분 위해서, 어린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익한 성도님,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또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또 아내가 좋은 시험에서 합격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수현 집사님 남편의 사업장 번성함을 주시고 또 매매될 그러한 곳이 완전히 매매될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수술받고 고통 중에 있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송하시고 헌금하시면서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모든 교만한 마음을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도와주시사 겸손하게 주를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주신 말미암아 교회가 부흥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 성령 충만하도록 날마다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 고통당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깨끗이 고쳐주시옵시며 특별히 오랫동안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이들이 다시금 주님 나오게 하시고 몸이 아픈 이들이 고침받게 도와주셔서 깨끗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다시금 주님을 예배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구하건대 사랑하는 자녀들이 학교에서 아버지 귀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잘 감당하도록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또 훌륭한 지도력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곳곳마다 영광을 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고통당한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옵시며 회복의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업하는 이들마다 번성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자녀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들마다 들으시고 이루어 주셔서 우리보다 더 큰 믿음과 더 큰 사랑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연약한 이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다 고침받고 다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함께 줄을 믿습니다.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귀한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교만한 마음을 다 내려놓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주님으로부터 귀한 사랑과 은혜를 받게 도와주셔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깨우치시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 주시옵시며 아픈 자들은 낫게 도와주시옵시고 중요한 일 앞둔 이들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형통하며 승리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놀랍게 부흥하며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차고 넘쳐서 온 땅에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